명파의 경우 기본적인 강화에 사용되기 때문에 지속적인 강화 실패나 강화 단계가 올라갈수록 그 개수가 부족해져서 어려움을 겪습니다. 그럼 그 부족한 명파를 얻는 곳은 어디냐? 두 번째는 에포나 의뢰입니다. 에포나 의뢰의 경우 보상에서 명예의 파편을 얻을 수 있는 의뢰를 클리어해서 즉시 명파를 대량으로 획득할 수 있는 방법 중 하나입니다. 중앙 상단의 명예의 파편을 검색하시면 명파를 얻을 수 있는 의뢰가 나열되며 원하는 지역과 원하는 퀘스트를 통하여 일일 약 삼천 개 이상, 주간 약 오천 개 이상의 명파를 얻을 수 있습니다. 물론 여기서 말씀드린 것 이외에도 마리샵이나 경매장을 통해 얻는 방법도 있어요. 이게 제일 빠르기도 하고요. 하지만 이 두 가지 경우에는 골드나 크리스탈이 필요합니다. 그런데 골드나 크리스탈도 당연히 부족하죠. 그런 여러분들을 위한 거래 플랫폼이 있습니다. 바로 아이템땡스. 아이템땡스에서는 기본 수수료 천 원에 최대 수수료가 사만 오천 원으로 제한되어 있어 아무리 큰 금액을 거래하시더라도 수수료는 사만 오천 원 이상 청구되지 않아요. 또한 구매자는 수수료가 전혀 없기 때문에 부담 없이 물품을 구매